자, 가봅시다. 감옥에서 이상현상 찾는 게임. 이 감옥에는 출구가 없습니다. 하지만 주변을 주의 깊게 살펴보고 이상 징후를 무시하지 마세요. 각 블록에 있는 봉투를 가지고 계속 나아가세요. 부주의로 인해 사망할 수 있습니다. 팔 번 출구류의 그 이상현상 찾아서 탈출하는 게임입니다. 뿔레이.
Prisoner number one hundred fifty-seven, the chief guard is waiting for you in block fifteen. Don't forget to take the envelopes as you pass the blocks. Be careful, we don't make a mistake. We're watching you.
가이드. 주변을 주의 깊게 관찰하여, 관찰하여 블록 십오에 도달합니다. 이상 징후를 놓치지 마세요. 이상 징후를 발견하면 즉시 돌아가세요. 왜 이러세요? 그 읽고 있잖아요. 그 사람을 밀면 어떡해요? 이상 징후를 발견하지 못하면 계속 가세요. 지나갈 때마다 우편함에서 봉투를 가져가세요. 블록 십오로 가세요. 에이, 왔어. 어, 어, 좀 무섭게 생기셨네. Yo bro. 이게 기본 그거지? 잠깐만. 다시, 다시 외워보자. 이 아저씨 서 있고, 이건 내 방이고, 이 아저씨는 그 K맘 자세인데 왼쪽 다리를 세우고 있어. 이 아저씨는 그냥 걸터 앉아 있고, 이 아저씨는 어 볼일을 보고 계시는데 뭐 변기통에 반쯤 들어가 계시네. 이거 문이, 이거 배전함? 딱꼭 열려 있고. 안 해요, 안 해요. 뭐 어떻게든 되겠지. 이 포스터나 좀 외워보자. Good Behavior Reduction Prison Library. 뭐 오천 권 어쩌고저쩌고. 도서관 시간은 매주 금요일 한 시에서 세 시까지? 뭐 이런 말인가? Psychological support 어쩌고저쩌고저쩌고. 어, 팔월 십이일 존 스미스, 사라티카. 그리고 여기는 교도관이 화를 내고 있고요. 수갑이 한 손이 수갑이 풀려있네. 여기 푸시업하고 계시고, 뭐 요상하게 누워 계시고 다리를 꼬고 있네요. 문이 열려있네. 얘는 안 나가니? 문이 열려있는데 자고 있어. 그다음에 이 아저씨는 벽에 기대 있어. 오른발을 접고 벽에 기대 있어. 이 아저씨는 세면대에서 어, 멍 때리고 계시고 전화기 위에 초록색, 연두색 등이 있고 편지를 가져갑니다. 블럭 원. 여기는 내 방이고 이 아저씨는 서 있었고 걸터 앉아 있고 어, 케이맘 자세인데 왼쪽 다리를 세우고 있고 볼일을 보고 계시는데 변기에 반쯤 들어가 계시고 교도관 걸어오고 있었고 벽은 이건 원래 이랬고요. 포스터 이상이 없는 것 같고 그다음에 화를 내고 있고 오른손 수갑이 풀려 있고 푸시업을 하고 있고 요상하게 누워 있고 문이 여전히 열려 있고 누워 자고 있고 돼 있고 통과. 아씨 왜 아니야? <laughs> 뭔데 왜 아닌데? 바닥이 원래 이렇게 빨갰나? 근데 블록 영이잖아. 영은 그거잖아. 기본 맵이잖아. 아니야? 기본 맵이 아니구나. 여기 영부터 시작이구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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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음, 피가 원래 없는 게 맞네. 그리고 그동안 걸어오고 이 아저씨 여전히 변기통에 빠져있고 벽은 어, 이상한 게 맞고 손이 풀려있고 여전히 화를 내고 있고 포스터 이상 없고 푸시업을 하고 있고 자고 있고 다 이상이 없, 없는 게 맞겠지? 내가 이 아저씨를 안 보고 왔네? 아닌데? 아니야, 저 아저씨 없었던 것 같은데? 있었으면 내가 봤겠지. 아니야, 저 아저씨 없었어. 있었나 봐. <laughs> 있었나 봐. <laughs> 그냥 안 본 건가 봐. 음, 자, 수고하세요.
어? <laughs> 여기 소화전이 왜 있냐? 이상현상이죠. 블록 투. 어, 서 있고 걸터 앉아 있고. 야, 모아이가 왜 있어? <laughs> 모아이가 왜 있냐 여기? 아, 이렇게 시작에 딱 이상현상이 나오면은 끝까지 안 봐도 되니까 좋네. 오, 블록 포. 걸터 앉아 있고. 어? 야, 이 아저씨 저 끝방에 있던 아저씨 아니야? 똑같이 생긴 아저씨인데? 왜 여... 너 뭐요? 블록 파이브. 뭐 별 문제 없고 저 아저씨도. 어? 뭐야 이거? 어, 씨발 깜짝이야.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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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천장에서 오이, 이, 야, 이거, 오이, 뭐야 이거? 오이. 블록 식스. 이거를 확인을 안 했네. 이거 괜찮겠지? 이상 없겠지? 음. 아니 나오세요. 나 이 아저씨 때문에 꼈어. 어떡해? 아니 나오세요. 어떡하냐 이거. 다시 시작해야 되는데 이러면? 블록 원. 빠르게 빠르. 어? 뭐야 이거? 쥐새끼 이거. 뉴트리아 뭐야 이거? 블록 투. 잘 계시고 계시고. 어? 나 이거 유튜브에 <laughs> 올리, 올리면 안 될 것 같아서 급하게 <laughs> 화면 돌렸는데 <laughs> 저거 저 유튜브에 나오면 나 노딱 먹을 것 같아가지고 나중에 모자이크 처리해야겠다. <laughs> 어? 이거 방 하나 문 어디 갔노 이거? 여기, 여기, 여기 방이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 없네? 그치, 블록 포. 야, 이거 원래 여기 체인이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왜 저, 저 방만 체인이 있어? 그치, 없지. 포스터? 야, 이거 포스터 위에 이거 어디 갔냐? 포스터 위에 이거 있, 있잖아 이거 전등 전등. 저게 전등이 없다. 블록 식스. 이상이 없는 것 같죠? 아!
대처마을이야.
뭐야? 아 씨발!
노, 놀랬잖아요. 여기로 가야 되나? 나 안 갈래. 문 열어줘. 가야 되나 봐. 왼쪽? 아, 아, 왜 이렇게 버벅거려? 야, 이거 미로니 설마? 어? 어? 이거 안 열리냐? 뭐 안 열리면 말고? 괜찮고. 아저씨 멀쩡하고. 와! 불이 꺼지고. 아! 어, 뭐야 저 말? 야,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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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오는데? 점, 점점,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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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잖아. 미친놈. 사람의 자세가 바뀌거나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얘가 원래 이렇게 삐딱하게 앉아 있었나? 뭔가 몸을 저, 저 벽 쪽으로 좀 더 돌린 느낌이긴 한데 원래 약간 거의 정면 이쪽을 바라보고 있었거든요? 근데 왜 좀 몸이 좀 돌아갔지? 설마 이 미묘한 차이를 설마 에이 아니겠지? 돌아가 보자. 뭔가 찝찝하다. 왜 저렇게 몸을 돌리고 있지? 맞나 봐 저게. 어, 맞, 맞네. 아, 많이 돌리고 있는 거였네. 이렇게 보니까 알겠다. 몸이 많이 돌아가 있다 생각보다. 뭔가 왜 하나 더 있, 있, 있었던 것 같지? 아니야, 근데 마주보는 방 짝수는 맞는데. 뭘 가? 아, 왜? 아, 그, 그렇지. 하나 더 있지. 아, 맞다. 이거 똥 싸는 아저씨. 이 아저씨를 까먹고 있었네. 이, 그래, 이씨, 이상하다 했다. 이건 아까 여기 파이프가 있었는데 파이프가 원래 없는 건가 보다. 그러면 있는 건가? 없는 거야, 있는 거야 파이프가? 난 없다에 한 표. 씨부레 있는 건가 봐. 아, 있었네. <laughs> 파이프가 원래 있는 거였네. 개 같은 거 씨.
이 아저씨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붙어서 와? 원래 이렇게 안 붙어서 왔는데? 그리고 뭔가 더 몸짓이 더 신나 보여. 둠칫 둠칫 둠칫. 너무 벽으로 붙어서 오는데? 이거 봐. 원래 이렇게 가운데로 와야 되는데. 그리고 어, 안 신나. 방금은 굉장히 신난 발걸음이었는데. 어, 뭐야? 어? 런? 알겠어. 뛸게. 뭐 계속 보고 있으면 어떻게 되지? 계속 보고 있어 볼까? 어머. 야, 그거 내 방인데. 그거 내 방이야. 블럭 원. 괜찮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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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한번 들어가 보고. 그렇지. 열렸다. 달려. 아까 왼쪽으로 갔으니까 이번엔 오른쪽으로 가봐. 아! 왜 왼쪽이 길인가 봐. 나 떨어졌어. <laughs> 죽었어.
Prisoner number one hundred fifty-seven. The chief guard is waiting for you in block fifteen.
아니 그냥 냅다 뛰었는데 떨어져서 죽었어.
Don't forget to take the envelopes as you pass the blocks.
왼쪽이 길이었네 씨.
Be careful.
블럭 텐. 괜찮으시죠? 파이프도 달려있고. 어! 전화기! 전화기 뒤에 위에 이거 빨간불 아닌데 원래. 초록불인데. 블럭 일레븐. 블럭 트웰브. 포스터 이거 봐. 이게 지금 세 명이서 책, 세 명이 있고 다 책 보고 있어야 되는데 뭐, 뭐 종이의 집 생각나는 그거잖아. 포스터가 바뀌었어. 오, thirteen. 다음 fourteen. 오, fifteen. A, B, C 중에 고르는 거야?
Congratulations. I didn't expect you to survive.
축하해요. 너가 살아남을 거라고는 생각지 못했어.
Now choose one of the doors in the back and solve the codes there. See if you can regain your freedom.
코드를 풀으라고? A, B, C? 난 나 가운데, 아, 나 C, A, B, C 갈래. 씨바. 뭐야, 힌트. 사람들은 때때로 거울에서 자신을 볼 수 없습니다. 벽에 불필요한 글씨가 비밀을 숨길 수 있습니다. 이게 뭐야? 거울에서 자신을 볼 수 없습니다랑 불필요한 글씨가 비밀을 숨길 수 있습니다? 쥐새끼.
Die. thirty-two. Die. Hell. 에이엔에스가 뭐야? 씨엠 팔 곱하기 칠 오십육. Up. Alright. 팔십칠 오십육. 이 안에 뭐 있는데? 삼십이. Die 아니야 이거? 뒤집어서 있는 거 아니야? 삼이오육 이건가? 이거네. 오! 탈출인가? 오! 탈출인가 봐. 이게 끝인가 봐. 그러면은 A랑 B는 뭐지?
Prisoner number one hundred fifty-seven.
어, 뭐, 뭐, 봐볼래요.
The chief guard is waiting for you in block fifteen.
문제가 다 다른 건지 같은 건지.
Don't forget to
얘 방이 왜 이렇게 깨끗하냐? 침대도 없고? 침대가 없어. 방이 존나 깨끗해. 어, 됐다. 아까 C 가봤으니까 A 가볼까 B 가볼까?
Congratulations. I didn't expect you to survive.
A 한 표, B 한 표, A 두 표, A 세 표. 오케이, A. 다른 거 다르다 다르다. 객실 번호와 영업시간에 주의하세요. 들것에 이상한 점이 있으면 비밀번호 끝에 추가하세요. 들것에 적힌 숫자가 비밀번호 끝에 있고 객실 번호랑 영업시간. 객실 번호 일 번 그리고 영업시간. 영업시간은 어디 적혀있냐? 어, 여기 일 있고 영업시간? 이건가? 근데 왜 오밖에 없어? 들것에 이상한 게 적혀있으면 비밀번호 끝에 추가하라 했잖아. 일오공삼 공이 공일 아니네. 공칠 공팔 구 십 십일 오 번 육 번 십이. 여기는 뭐 이상한 거 없는데? 이거 뭐냐 여기?
일오구 하고 뭐 내가 뭘 못 봤지? 얘 혼자 거꾸로 있긴 하거든요 지금? 십일 번 얘가? 다른 애들은 다 발이 저 문 쪽으로 가 있는데 얘만 발이 이쪽으로 가 있어. 일오구일일? 내 자리일 것 같은데? 일구오일일 해볼까? 뭘까? 객실 번호 일 번, 이 번, 아! 일오이구일일. 그치. 이제 그럼 B도 궁금하니까 B도 봐야겠네? 가자 B! 테이블의 질서를 방해하는 비정상적인 것에 주의하세요. 벽에 걸려있는 물건을 물건은 비밀을, 비밀을 숨길 수. 말을 하다 마라. 야, 테이블이 뭐였냐? 질서를 방해하는 비정상적인 것. 여기서 그냥 이상한 거 찾으라는 거잖아? 벽에 물건을 숨길 수 있다고? 비밀을 숨길 수 있다. 벽, 저 그림, 그림에서도 뭘 찾는 거구나. 일단 테이블 먼저 봐. 뭐 다 괜찮아 보이는데? 테이블 이상 없는데? 오, 이건가? 여기다 입력하는 거구나. 천천히 하나씩 다 보, 보자. 자, 일, 이, 사십일, 사십이, 사십삼, 사십사. 어, 아니, 이상한 거 없는데 왜 그럴까? 사십오, 사십육, 사십칠. 아! 사십, 사십육! 식판 뒤로 돼 있다. 얘만 식판 거꾸로 돼 있네. 오. 사육오공? 공오 아니면 오공, 사육오공이었네. 예! 아, 이렇게 해서 ABC 세 개의 출구 전부 다 깨봤고요. 간단하게 하기 좋네요.
볼반.
재미가 있었습니다. 시마이.